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구월 이십팔일 하남문화예술회관 어울마당에서 이천이십사 하남 이성산성문화제의 개막식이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천오백여 명의 시민이 참석한 이번 행사는 K-컬처의 중심 하남시를 주제로 다양한 공연과 기념식이 진행됐습니다. 이현재 하남시장은 기념사를 통해 하남시가 살기 좋은 도시로 도약하고 있다고 강조하며 기업 유치를 통해 자족도시로 성장하겠다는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축하 공연에서는 팝페라 가수 송은혜와 가수 환희, 미스트롯투의 김태연이 무대를 장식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올해 하남 이성산성문화제는 더욱 화려해진 빛 페스타와 다양한 프로그램들로 시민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이성산성 발굴과 유물을 빛과 전시물로 표현한 독창적인 구성으로 국가유산의 가치를 알렸습니다. 올해 처음 도입된 트레저런은 스마트폰을 활용한 인터랙티브형 게임으로 시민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며 인기를 끌었습니다. 하남시는 향후에도 다양한 문화 콘텐츠와 축제를 통해 글로벌 K-컬처 허브도시로서의 위상을 더욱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